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덥죠? 와, 요즘 들어와서 날씨가 갑자기 기온이 올라가는 바람에 유월인데도 불구하고 한여름과 같은 계절이 되는 것 같습니다. 더우면 사람이 일단 짜증나잖아요. 모든 일이 그렇듯이 여러분의 더위를 한방에 날려드릴 청량감 있는 여러분 인생 고민 해결사 솔루션 백두 작두 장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기다리셨죠? 이제 양력 칠월달이 다가왔습니다. 칠월 운세는 어떻게 되는지 지금까지 시리즈별로 제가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쭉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칠월 운세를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것 같아서 제가 쥐띠부터 제가 쭉 시리즈로 이어나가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쥐띠생부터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쥐띠 자생이라 그럽니다. 예. 그래서 쥐띠생들의 칠월 운세 첫 번째로 이십삼 세 병자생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가 아직 젊으시니까 크게 말씀드릴 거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십삼 세 병자생들, 뭐 학생이나 이제 갓 사회의 어, 초년병, 이것저것 할 일들이 갑자기 많이 생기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급한 마음에 구설 아닌 구설수가 따를 수가 있으니 그거 한 가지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어디 가서 음식을 드실 때 음식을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로 인간관계에 대해서 내가 급하게 하는 것보다도 조금 더 천천히 자중을 하면서 헤쳐나가야 될 칠월 달에 운이 그런 식으로 들어왔으니 이십삼 세 병자생 상담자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그 부분을 잘 기억하셔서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삼십오 세 갑자생에 대해서 칠월 운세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요번 운은, 요번 달 운은 내가 좀 좋아지려는지, 지난 일, 이, 유월 달까지 운이 안 좋으시다든가, 지금까지 어떤 일을 생각하고 계시다든가, 계획을 하고 계시다든가, 또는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 남녀관계 문제에 대해서 많이 칠월 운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삼십오 세 갑자생 남성분 여성분들 인생살이에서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죠. 예, 해서 아, 이번 달은 내가 금전운이 많이 좀 좋아질까? 아니면은 투자한 주식이나 유가 증권 쪽에 오를까? 아니면 비트코인 투자하신 분들 계속 요즘 안 좋아지죠? 그게 좀 풀어질까? 궁금하실 거예요. 칠월 달에는 그나마 재물운이 왕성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주변 지인분들 또는 친인척, 동기 친구분들한테 내가 금전을 빌려줬다고 하실, 하셨을 때 내가 과감하게 야, 요번 달에는 내가 빌려준 돈 좀 갚아줘. 과감하게 이야기하면은 생각지도 않게 먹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전은 재물운이 어느 정도 들어왔기 때문에 내가 사업을 하든지 아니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얼마든지 내가 의욕적으로 추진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돈이 들어오는 칠월 운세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삼십오 세 남성분들은 지금까지 여친이 없다거나 그런 분들 과감하게 대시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자 운이 어느 정도 나한테 가득 차고 들어왔기 때문에 생각을 하고 계신 여성분이 있다든가 아니면은 의외로 주변에서 미팅이라든가 소개팅이라든가 이런 제안이 들어왔을 때 내가 조금 더 자신 있게 행동을 하게 되면은 인연이 맺어질 수 있는 그런 여자 운이 들어왔으니 추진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사십칠 세 사십칠 세 임자생에 대해서 칠월달 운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시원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항상 제가 지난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성주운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사십칠 세의 남성분 여성분들, 특히 남성분들은 성주운이 와가 성주란 큰 운이 십 년 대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운을 놓치시면 안 되고 칠월달에 그 운이 왕성하게 들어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남성분들은 내가 명예가 더 높아진다거나 직장에서 생각지도 않은 승진이 된다거나 그런 운이 들어왔습니다. 어, 그리고 여성분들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정말 생각하고 있는 그런 남성분이 계시다면 대시를 하십시오. 남자 인연이 크게 좋게 운이 차고 들어왔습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지금까지 꽃이 몽우리가 닫히면 향기가 안 나지 않습니까? 꽃이 활짝 피게 되면은 향기가 동서사방으로 퍼지기 때문에 벌과 나비가 날아드는 이치와 마찬가지로 남성분들이 생각지도 않게 나한테 데이트하자 자꾸 이렇게 인연이 맺어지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해서 사십칠 세 여성분들은 새로운 남자 인연이 좋게 들어올 수 있으니 과감하게 행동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뭐든지 좋은 일 끝에는 나쁜 일이 따라드는 법입니다. 해서 집안으로 남성분 여성분들 상문, 쉽게 이야기해 상문한 것은 집안에 누가 돌아가실 분이 생길 수가 있으니 상문살이 들게 되니 그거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집안에 그렇게 돌아가시는 분이 안 생긴다면은 주변에서 부고장이 날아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해서 사십칠 세 남성 여성분들 칠월달에 성주운이 좋게 들었는데 상문이 끼게 되면은 그 운이 막히게 되니까 혹시라도 집안에 돌아가시는 분이 계신다거나 그리고 주변에서 사회생활할 때 부고장이 날아 들어올 때 가능한 한 조의금으로 대신하셔야만이 될 것 같습니다. 피치 못하게 꼭 이렇게 상가에, 상가집에 가서 조문을 하실 경우에는 그 상문살을 잘 피해 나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해서 상문살이라는 것은 굉장히 내 운을 가로막기 때문에 꼭 상가집에 가야 될 경우에는 본인 나이 수대로 팥을 가지고 가셔가지고 왼쪽 주머니에 넣었다가 나오실 때 오른손으로 바꿔들고 자기 나이 수대로 마흔일곱 개를 뒤도 돌아보지 말고 머리 뒤쪽으로 던지고 나오시면은 그나마 상문살을 피해 나갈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해서 이상으로 사십칠 세 임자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십구 세 경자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돈을 가지고 있어도 주식에 투자를 할까, 부동산에 투자할까 고민들 많이 되시죠? 칠월 달에 경자생 오십구 세 남성 여성분들은 칠월 달에 생각지도 않은 문서운이 왕성하게 들었으니 내가 아파트 아니면 부동산 여러가지 계통에서 문서운이 왕성하게 들었으니 투자를 하셔도 무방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워낙 스펙이 중요하다 보니까 비록 오십구 세라고 하더라도 내가 각종 생활에 필요한, 아니면 내 살아가는 데 필요한 그런 각종 시험이 있어서 시험 합격 운이 들어왔으니 지금 응시를 하셔야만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좋은 꿈 꾸신 분들은 오십구 세 남성분 여성분들은 칠월 달에 당첨운이 들어왔습니다. 해서 뭐 로또 복권을 산다든가 그렇지 않으면은 뭐 여러 가지로 좋은 아파트 당첨운이 이렇게 들어온다든가 그런 운이 들어왔으니 얼마든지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든지 아홉 수가 걸리게 되면은 내가 조심을 할 필요성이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마음이 급하게 움직이게 됩니다. 내가 그동안 지금까지 정말 자신 있게 차근차근하게 조심해서 모든 일을 추진하셨는데 아홉 수에 걸리면 이상하게 그런 것이 내가 눈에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만 여러분들이 조심해서 생활에 활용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쥐띠생들에 대해서 칠월달 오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습니다. 여름에 시원한 청량감 같은 여러분 인생 고민 해결사 솔루션 백두 작두 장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